안면도 할미 할아버지 바위 저 보이죠? 저 있는 게 할미 할아버지 바위랍니다. 요 다 다리인 데서 이제 한번 또 찍어볼게요. 예, 안면도 꽃지 사랑입니다. 이게 꽃지 사랑 노래가 있네. 아, 저기 할미 할아버지 바위랍니다. 저 꽃지. 야, 멋지지요? 요 보면 요 저 안면도 튤립 축제 한 데입니다. 주차장 굉장히 넓게 했습니다. 제 입장료가 비싸갖고 못 들어갔습니다. 꽃 저점 보고 저게 입장료가 10,000원인데 경록해봐야 1,000원 싸 9,000원. 근데 봄에 와야 저기 튤립 축제 해야 좋지. 지금은 큰 꽃이 없어서 안 들어갔습니다. 요 우리 다리인데 요 한번 갈라 갈 겁니다. 아이고, 얘는 뭐 그것도 특색이 해놨네. 저게 밤 되면은 저 화촬영합니다. 화촬영해. 갔다 올게. 갔다 올게. 그래. 촬영 중이다. 사람 내 앞에 뜨거우면 촬영부터 막 촬영만 한다. 이게 다 보면은 내가 이거 찍어 쏴도 있나? 나저 집에서 누우마 여기 있으니까 여기 찍어 놓게. 여기 와야 우리 가봤다 이까지 안 가라마 가봤는 게 이제 안면도 모른다. 안면도 일상이 지치네 본다. 아따 얘도 보니까 저 안에까지 배가 왜 들어가고 해놨는지 말이야. 지금 물이 좀 해 또 도론 중입니다. 노래방도 있고 거기 줄로 방파제인데 줄로 잘 크게 지났네. 아이고 얘 참 잘 갖다 놨네요. 이 보니까 야, 이거 정신이 여기 만들어 놓고 돌 해놔고 뭐 자연돌 이렇게 갖다가 와, 단지도 있고 소나무도 이것도 전부 다 낳는 게 아니고 전부 심은 느낌이다 보니까. 아, 이게 배가 어디로 들어서 이게 여기로는 못 들어 싶은데 여기 항구가 있네. 일로는 이 낮아서 물 빠지면 못 들어 싶은데 어디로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 짠 데서 들어온 데가 있는가? 일로는 배가 못 들어가 보니까.
예, 안면도 요 지금 다리 한번 걸어가려고 이래 걸어가 봅니다. 오늘 날씨가 좀 덥네요. 그러니까 햇빛이 따끈따끈합니다. 야, 이게 굉장히 넓게 닦아놨네. 와, 못 닦아놔. 에? 왜 가노? 이게 다리 구경을 하겠지만 못 닦아놔. 와이 막아놨노, 에이. 올라가 보자. 이게 뭐가 이 카노, 하이빈길에. 태양에서 여기 밤에 이게 불 촥 쏘는 거 좋은데, 이게. 아, 위험물 시설 방꽃다리 소행금지 놨네. 야, 전부 통제놨네. 요대로 건너가면, 야, 다리가 좀 삭았습니다. 보니까. 얘노 위험해 놓으니까 못 건너고 하네. 아, 여기 보면, 밤에 조명 탁 비치면 거리 좋은데, 불빛 좋은데, 못 가고 그러네. 에이고. 태안 절경 1300입니다. 솔향이 길. 아, 앞에 넘었네, 이렇게 내가 있네. 아, 안면도 이래, 요래요, 안대도가 이었습니다. 태안절경 300 솔향길. 에이, 이거 저, 다리 건너면 좋은데, 꽃지 카도 있고, 이야, 여기 굉장합니다. 그러니까. 이래, 얘 내전에 한번 왔다 가던 데입니다. 튤립 축제할 때. 딴 데 그럴 데 없나? 에이, 지랄이네.
저래 가자, 저래.